구독, 좋아요를 꼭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어디에 누구신가요?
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이제 4월달 되니까 제 주변에 다들 외로워서, 뭐 저는 결혼을 했지만 외로워서 이제 연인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생기고 있어요.
네네.
이번 4월달은 그래도 연애운이 조금 있다. 짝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좀 이어질 운이 조금 있다 하는 그런 띠들.
재혼을 할 수도 있는 띠.
재혼도, 오, 네네네.
그러면 입담 좋은 개띠,
네.
입담 좋은 소띠.
아, 소띠도 입담이 좋아요?
그렇죠.
아, 네.
말빨은 좀 좋으니까 또 입담 좋은 말띠.
아, 소띠, 네. 말띠 세 개네요.
네, 입담이 좋으니까 연애운이나 결혼운이나 뭐 재혼운이나 다 들어있으니까 좋은 짝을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선생님.
네.
자, 1011회. 발음이 너무 어렵다, 그쵸? 이제 1000은 좀 뺄까요, 그냥?
뭐라든지요.
11회, 그리고 12회 번호 한번.
천자는 들어가는 거를 알고 계세요.
<laughs> 11회, 12회 번호를 불러주세요, 선생님.
네네. 네. 네. 오반기를 한번 봅시다. 요번에는.
네.
제일 좋은 게 나왔네. 6번, 13번, 20번, 27번, 37번, 39번, 40번.
네.
그래 나왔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빨간 게가 나오니까 참 좋을 것 같아.
이번에 한번 기대해 볼까요?
좋은 번호가 나간 것 같습니다.
네네네.
감사합니다. 어쨌든 번호는 그냥 이렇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전화를 해가 상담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연락 한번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